안녕하세요. 토론토 조이맘 김선 리얼터입니다. 이천이십 년 토론토 부동산 정보 나누기 커피 모임을 할 예정인데요. 올해는 다른 해보다 별로 춥지 않네요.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이천이십 년 하우스와 콘도 둘 다 많이 핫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내 집 마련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조금 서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콘도 가격이 많이 올라서 하우스로 전환하고 하우스를 구입, 구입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원 밀리언 안쪽의 하우스는 경쟁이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콘도도 분양가가 계속 상승세라서요. 기존의 콘도라도 빨리 구하겠다는 고객님들이 많아서 나오면 바로 팔리고 있습니다.
구입 구입해.
콘도 분양 시장도 많이 핫해서 벌써 Untitled를 시작으로 분양 신청서를 접수해도 유닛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가격으로 Untitled 오십오 Merced 등 분양이 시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남은 유닛을 찾는 것도 가끔 더 좋은 가격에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잘 찾아보시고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저런 얘기와 그리고 따끈한 커피 한 잔과 수다. 이천이십 년 부동산 정보 커피, 커피 모임 함께 해봅니다. 간단한 신청은 육사칠 삼팔구 오이삼사로 하시고요. 유월 모임 날짜는 매주 화요일 아침 열한 시 또는 저녁 일곱 시에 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토론토 부동산 정보 모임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알찬 정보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